안녕하세요, 황규선입니다. 지루박 바레이션 팔꿈치 터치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레이디 있으면요, 사선으로 나가셔서 다섯, 여섯, 하나, 둘. 방향 바꿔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레이디 지나가는 거 보고 45도 들어간 다음에 이 팔꿈치로 해서 여자를 오른쪽으로 돌 수 있게끔 할 수 있는 스텝이고요. 여기서 조심할 거는 셋, 넷, 카운트 다섯, 여섯, 하나, 둘 할 때요. 이 발하고 팔을 동시에 드는 거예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팔꿈치 터치고요. 다음 동작은 등 뒤에서 한 손 커트. 레이디를 one turn으로 돌려주고 나서요, 왼손으로 잡아갖고 이렇게 터치하는 겁니다. 자, 보세요. 다시 한번 레이디 one turn에서 왼손으로 일자일 때 잡아서 놓고. 세 번째 스텝은요, 2단 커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레이디 one spoon 시키고 나서요, 오른손으로 막아주고요. 그 다음에 이 오른손 돌려준 다음에 들어가서 외곽 돌기로 하는 거예요. 다섯, 여섯, 하나, 둘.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카운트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하나, 둘. 그러면은 이 세 가지 스텝을 갖다 한꺼번에 이어서 보여드릴게요. 먼저 팔꿈치 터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하나, 둘. 방향 바꿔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45도 들어가서 리액션, 여자 일자일 때 팔 잡고 들어주고 나서 오른손으로 돌려주고 여자 목 보고 머리 보고 하나, 둘. 감사합니다.